인기 드라마 연인, 연인, 여파로 콘텐츠 댓글란에 길체와 원무의 결혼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길체와 원무의 결혼 여부에 대해 많은 시청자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 길체가 머리를 들지도 머리를 묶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주장도 있다. 오히려 그녀가 원무에 갔으니 결혼이 코앞으로 다가온 게 아니냐는 주장도 있다. 작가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영감을 받은 서사를 드라마 특유의 우여곡절을 유지하면서도 정교하게 엮어냈다. 이야기는 사회적 규범과 기대가 등장인물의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길체의 상황과 이야기 속의 그녀와 동시대 인물인 스칼렛의 상황 사이에는 눈에 띄는 대조가 나타난다. 스칼렛은 첫 남편과 미리 결혼 예식을 치르기로 결정한 반면 길체는 군인의 아내가 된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결혼을 약속할 뿐 실제로는 결혼식을 올리지 않는다. 이 상황은 길체가 약속한 신랑의 죽음으로 더욱 복잡해졌고 결혼은 무효가 되었습니다. 원무의 운명에도 비슷한 불확실성이 다가오고 있다. 위태로운 조선 사회에서 원무는 스칼렛의 두 번째 남편처럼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할 수도 있고 후속 스토리에서 볼 수 있듯이 길체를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칠 수도 있다. 또한 결혼을 약속했지만 결혼식은 치르지 않는 첫 번째 남편과 같은 스토리텔링 기법을 작가가 소개한다면 관계는 더욱 복잡해질 수 있다. 길체가 결혼할 수 없는 것은 그녀의 인생에서 중요한 사건, 즉 이전에 제정신을 잃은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귀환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슴 아픈 순간 정신을 차린 길체는 떠날 생각을 한다. 이는 사람이 죽기 직전에 정신이 맑아지는 경우가 많아 이별이 더욱 고통스럽다는 통념을 연상시킨다. 이야기는 길체가 자신을 변함없이 지지해준 장현을 내보내고 결국 원무와 결혼하기로 결심하는 도전적인 결정으로 정점을 이룬다. 그러나 아버지의 건강이 악화되면서 그녀의 계획은 무산되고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게 된다. 이러한 사건의 전환은 역사적 맥락이 등장인물의 삶에 미치는 중대한 영향을 강조합니다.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려면 드라마의 역사적 배경을 고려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십오 세기 후반 성종은 이미 일부다처제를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했다. 이러한 법적 틀은 드라마 속 시대보다 앞선 것으로 길체 시대에는 사회적 규범이 더욱 엄격했음을 알 수 있다. 이러한 역사적 맥락으로 볼 때 길체와 원무는 서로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결혼하지 않기로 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타당하다. 이러한 해석은 사회적 압력과 개인적인 희생의 결과를 탐구하는 드라마의 더 넓은 주제와 일치합니다. 결론적으로 길체와 원무의 결혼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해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만 드라마에서 탐구하는 폭넓은 주제와 사회적 맥락만큼 큰 의미를 지니지는 못할 수도 있다. 연인은 복잡한 관계를 묘사할 뿐만 아니라 역사적 규범과 기대가 등장인물의 선택에 미치는 영향을 반영합니다. 반복되는 절, 결혼이라는 모티브로 구현된 이야기의 중심 주제는 변화하는 사회를 배경으로 등장인물들이 직면한 희생과 도전을 통렬하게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